이 기기는 Plaud NotePin입니다. 요즘 이거 광고 엄청 나오죠? 저한테도 제품 제공이 왔습니다. 저는 아쉬운 점도 솔직하게 정리할 거니까 관심 있으시면 끝까지 봐주세요. 이게 AI 녹음기라는 컨셉의 제품인데요. 이거로 회의록 작성해서 어느 정도는 해방이 될 것 같습니다. 회사 용어에 서툰 신입 직장인들, 특히 개발자의 용어가 생소한 IT 기획자들한테 꽤나 유용할 것 같아요. 제가 회사에서 회의 들어갈 때 실제로 써본 사용기입니다. 일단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느냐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녹음기니까 녹음이 가능하고요.
당신이 하고 있는 개발에 대해서 나한테 설명해.
응?
그 음성 데이터 기반으로 필사를 해줍니다. 필사는 OpenAI의 Whisper 모델 기반으로 돌아가고요. 그래서 한국어뿐만 아니라 112개의 언어를 지원합니다. 이렇게 화자 구분도 자동으로 해주고요. 일상적인 표현들은 당연히 잘 받아 적고 여기 보시다시피 어느 정도 개발 용어를 잘 받아 적습니다. 여기 이런 용어들 잘 받아 적었죠. 근데 완벽하진 않습니다. 얘는 Elasticsearch를 의미했던 건데 ES라고 한글로 적긴 했네요. 이거는 JSON을 의미했던 건데 한글로 JSON이라고 적긴 했습니다. 뭐 필사본 수정이 가능하니까 이런 건 고쳐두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까 이거 기획자한테 추천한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는 개발자랑 회의할 때 회의록을 잘 쓰고 싶어도 용어 자체가 생소하다 보니까 뭐라고 받아 적어야 할지도 모르겠는 상황들이 많잖아요. 그렇다고 개발자한테 물어보기가 좀 어렵죠. 다들 무섭게 생겼는데 까칠하기까지 하고. 하지만 보시다시피 얘는 이걸 아주 많이 도와줍니다. 녹음된 항목들을 합칠 수 있는 병합 기능 당연히 지원하고요. 무음 구간을 찾아서 알아서 제거해주는 스마트 클리핑 기능도 지원합니다. 전사가 잘 됐으면 이제 이걸 가지고 뭔가를 해야겠죠. 분석과 요약은 이런 모델들을 지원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자동 지정인데 원하는 거 선택도 가능합니다. 요약은 다양한 템플릿을 지원합니다. 역시 상황에 따른 자동 감지를 해주고요. 원하는 다른 템플릿 선택도 가능합니다. 커스텀도 가능하고요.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아까 전사된 텍스트에는 살짝 부정확한 표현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요약본에서는 보시다시피 ES, JSON 이렇게 제대로 알아먹습니다. 물론 이런 건 좀 아쉽긴 해요. 저는 entity를 의미한 거였는데 알파벳 NTT라고 인식한다든지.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꽤나 괜찮죠. 이런 요약을 그냥 글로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마인드맵을 통한 시각화 형태로도 볼 수 있습니다. 트리 구조를 이용해서 굉장히 체계화를 잘해줘요. 그리고 제 생각엔 이게 킥인 것 같은데 Ask AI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요약된 데이터 기반으로 질문을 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여기에 이해가 잘 안 되는 표현, 뭐 이거라고 가정합시다. 이거 그냥 물어보면 알려줍니다. 그리고 지금 이건 회의록이 짧아서 좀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긴 회의 후에는 끝나고 나서 기억이 잘 안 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 작업 기한이 언제라고 했지?
이런 질문을 그냥 여기에 치면 뱉어줍니다. 일일이 눈으로 읽는 수고를 덜어주는 거죠. 이런 자유로운 질문도 가능하고 템플릿도 있습니다. 이 회의 이후에 해야 할 작업들을 to-do list 형태로 만든다든지 결론을 도출한다든지 뿐만 아니라 회의의 context에 기반한 제안도 해줘요. 단순 요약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한 단계 더 나아간 기능이죠. 이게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기까지가 Plaud Notepin의 핵심 기능들이고요. 앞으로 다른 앱들과의 통합을 더 강화한다고 하니까 더 기대가 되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냥 폰으로 클로바 노트 쓰면 되는 거 아님?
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맞아요. 어느 정도는 텍스트 전사라든지 메모 요약 기능은 제 생각에 비슷한 퀄리티를 내는 것 같습니다. 두 솔루션 모두 앱의 퀄리티도 훌륭하고 웹브라우저 접근도 가능해서 PC 사용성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둘 다 자체 녹음뿐만 아니라 외부 오디오 파일 전사 요약 가능하고요. 무료 플랜의 시간 제한도 월 300분으로 동일합니다. 하지만 NotePin은 별도의 기기라는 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쨌든 폰을 쓰면 폰의 배터리와 리소스를 잡아먹는 거고요. 폰은 알림도 계속 올 거고 회의 중에도 쓸 일들이 많겠죠. 근데 이거는 별도의 배터리가 있고 별도의 메모리가 있습니다. 아예 폰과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확실히 메리트가 있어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마인드맵 시각화라든지 Ask AI처럼 소프트웨어적으로도 굉장히 고도화되어 있습니다. 또 앞으로 어떻게 타 서비스들과 통합될지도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그냥 싼 녹음기에 녹음한 다음에 컴퓨터에 수동으로 업로드하고 텍스트 전사 별도로 돌린 다음에 그거 복사해서 챗GPT나 클로드에 붙여놓고 쓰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님?
맞아요. 그렇게 얘기하시면 뭐 솔직히 뭐라 드릴 말씀이 없네요. 당신 말이 옳습니다. 네, 이제 기기 탐방을 좀 해보겠습니다. 기기 가격은 현 시점 이렇습니다. 그냥 64GB 녹음기라고 치면 굉장히 비싼 건데 이 솔루션을 같이 구매한다고 생각하시면 좀 낫죠. 패키징이 은근히 고급스럽습니다. 박스에 애플 Find My를 지원한다고 써있네요. 이제 한국도 Find My 되니까 분실 위험에서 더 안전할 수 있겠습니다. 기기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컬러 선택지는 3종이 있어요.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무게도 25g밖에 안 합니다. 참고로 Plaud NotePin 이전에 Plaud Note라는 게 있었거든요. 이런 형태로 휴대가 가능한 제품이었는데 NotePin의 경우 더 작아서 사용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형태의 액세서리를 제공하는데요. 목걸이 형태의 끈, 집게핀, 그리고 손목 스트랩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손목에 차고 일주일간 출근하며 써봤습니다. 회의는 하루에 2, 3회 정도 있었고 회의 시간은 30분에서 1시간가량이었습니다.
제가 채워드렸으니까 저 대신 회의 잘 갔다 오시고.
제 동료의 손목까지 빌려가면서 NotePin으로 회의 대참까지 시켰는데 그렇게 해도 배터리가 널널했습니다. 스펙상 스탠바이가 40일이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충전 스트레스는 딱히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품 사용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여기를 길게 누르면 햅틱 반응과 함께 빨간불이 들어오는데요. 이러면 녹음이 시작된 겁니다. 다시 길게 누르면 녹음이 끝나고요. 목소리를 감지해서 자동으로 상시 녹음을 한다든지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 이게 녹음기다 보니까 혹시나 불법적인 용도로 쓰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시작과 끝을 명시적인 동작으로서 실행되도록 설계한 것 같습니다. 절대 불법적인 용도로 쓰면 안 되겠습니다. 큰일 나요. 녹음이 끝나면 블루투스로 페어링된 폰으로 전송됩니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실시간 마이크가 아니에요. 녹음이 끝나야 전송이 시작되는 시스템입니다. 근데 블루투스다 보니까 전송 속도가 매우 느립니다. 초당 30KB 정도밖에 안 나오죠. 그때 이걸 누르면 노트핀이 와이파이 호스트가 되고 폰이 여기에 붙으면서 와이파이로 전송이 됩니다. 그러면 10배 빨라집니다. 긴 회의 녹음의 경우는 이래야 좀 쓸만해요. 텍스트 전사와 분석 요약은 서버에서 돌아가는 겁니다. 계정당 제공되는 프라이빗 클라우드에 업로드가 되고요. 그 후에 이런 후처리가 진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바일과 PC 환경에서도 동일한 데이터 접근이 가능한 거죠. 실제 써보면서 느꼈던 평을 솔직하게 담아보겠습니다. 일단 전사와 요약 능력은 꽤 괜찮았어요. 아직은 필사가 완벽하진 않지만 그 불완전한 필사본을 요약하면서 완전하게 돌아온 경우가 많았습니다. 회의록 작성 도우미로 아주 쓸만하기 때문에 신입분들이나 IT 기획자분들께 적합할 것 같다는 의견 드려봤고요. 아쉬운 점들을 느꼈던 포인트는 소프트웨어적인 거 말고 다 하드웨어적인 것들이었습니다. 일단 세 가지 휴대 방법을 제공하는 거 참 좋았습니다. 전작에 비해 활용성을 올리려고 크기도 확 줄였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솔직히 새 방법이 좋긴 하지만 애매한 것도 사실입니다. 목걸이는 줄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좋긴 한데 겨울에 옷을 여러 겹 입거나 외투를 입었을 때 좀 애매하고요. 몸을 움직이면 안정성이 떨어져서 좀 애매합니다. 손목은 회의 중 타이핑을 하면 아무래도 녹음에 방해가 돼서 좀 그렇고, 또 요즘은 대부분 애플워치 차고 다녀서 이걸 두 개 차고 다니기도 좀 애매합니다. 그리고 손 씻을 때 물이 튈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데 방수가 안 됩니다. 그 점도 좀 아쉽고, 집게핀이 녹음 안정성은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는 평소에 계속 옷에 꽂고 다녀야 되는 게 좀 부담이라서, 암튼 세 가지 방법이 좋으면서도 애매하더라고요. 전작 노트가 그래서 이런 방식을 채택했던 것 같습니다. 아예 새로운 획기적인 거치 방법이 있어야 더 활용성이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답이 있을진 모르겠지만요. 그리고 충전에 대한 의견인데요. 말씀드렸듯이 배터리가 굉장히 오래갑니다. 그래서 충전 스트레스가 크지 않은 건 참 좋았어요. 근데 충전이 좀 번거롭습니다. 일단 이 자석 뚜껑을 떼야 되고요. 아주 작은 충전 거치대에 붙이고 그거를 USB 케이블에 연결해야 됩니다. 살짝 번거로운 것도 번거로운데 이게 너무 작아서 분실의 위험이 매우 큽니다. 기기 자체에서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이 고안됐으면 합니다. 그게 무선 충전이면 베스트고요. 뭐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가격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기기값이 20만원대 중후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순히 기기가 아니라 이 솔루션을 같이 산다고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 가격일 수 있어요. 하지만 무료 플랜에서는 월 300분만 사용 가능하고 Ask AI와 같은 고급 기능은 무료 플랜이 아닌 더 상위 과금 플랜으로 가야 합니다. 프로의 경우 사용시간 1200분, Ask AI와 custom 요약 template 기능이 제공됩니다. Unlimited의 경우 사용시간은 무제한이고 업계 용어집이라는 기능을 추가로 제공합니다. 아마 이거 같은데 IT 용어를 얼마나 더 잘 알아먹을지 테스트 해보려고 했지만 제가 제공받은 건 Pro plan이어서 못 해봤습니다. 얼마나 향상될지 궁금하긴 하네요. 구독료에 대해선 각자의 생각이 다 다르실 것 같은데 제 회사 생활 사용성에서는 무료 플랜 월 300분으로도 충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Ask AI 기능이 빠지는 건 좀 아쉽지만요. 이제 진짜 AI 시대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걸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가 생산성에 직결되죠. 그래서 소프트웨어 활용에 대한 접근은 다들 잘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하드웨어로서의 사례는 아직 많지 않습니다. 그 시장을 Plaud Notepin이 잘 파고든 것 같아요. 회의록 작성 부담에서 나를 해방시켜줄 Plaud NotePin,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